나이가 들수록 조심해야 한다. 안 그러면 늙음이 아니라 추함이 남는다. 동양 고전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공자는 말했습니다. 과거에 머무르는 자는 오늘을 잃는다. 내가 옛날엔 이 말이 시작되는 순간 당신은 과거에 사는 사람입니다. 과거 자랑은 아무도 이기지 못하고 현재의 가치는 점점 사라집니다. 순자는 말했습니다. 듣지 않으면 어둡고 배우지 않으면 어리석다. 나이 들수록 위험해지는 습관이 바로 이겁니다. 듣지도 않고 그건 아니지. 알지도 못하면서 내가 해봐서 아는데. 이건 지혜가 아니라 오만입니다. 노자는 말했습니다. 가득 찬 그릇은 기울고 굳은 것은 부러진다. 세상은 흐르는데 나만 멈춰 있으면 문제는 나이가 아니라 경직된 마음입니다. 나는 원래 이런 사람이야. 이 한마디가 성장을 끊고 주변 사람을 지치게 만듭니다. 변화를 거부하는 순간 사람은 늙는 게 아니라 시대에서 떨어져 나갑니다. 나이보다 무서운 건 멈춘 마음이다. 과거 자랑, 듣지 않음, 변화 거부. 이 세 가지만 버리면 당신은 늙지 않습니다. 당신은 계속 성장하는 어른입니다.